날마다 함께하는 매일 기도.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말씀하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루를 시작함에 있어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 기도합니다. 모든 것에 주관자 되시며 생명의 근원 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 아니면 한 걸음도 뗄 수 없는 저희 인생들, 오늘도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옵기는 오늘 모든 일정 속에 우리 하나님 함께 하시고 삼백 년간 에녹과 동행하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있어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믿고 나가는 주의 백성들에게 이김을 주시고 승리함을 주시고 평안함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찬양하며 나가는 한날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올렸사옵나이다. 아멘.